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꾸고 싶은 남자 임바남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은 떠오르는 많은 생각들 때문에 지극히 연약한 존재가 되어 수시로 상처받고 좌절합니다. 또한 세상이 내 기대와 같지 않을 때 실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걸음 떨어지고 보면 그 모든 것은 내 머릿속에서 벌어진 일일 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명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 임원까지 되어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수십 년간 승려로 살았던 사람이 죽기 전에 남긴 삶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삶의 지혜 첫 번째, 내가 틀릴 수도 있다. 한 주지스님이 20여 명의 승려를 앞에 두고 마법의 주문을 알려주겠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사원에서는 전통적으로 마법과 신비주의를 멀리하곤 했고 마법은 전혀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놀란 가운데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갈등의 싹이 들려고 할 때, 누군가와 맞서게 될 때 이 마법의 주문을 마음속으로 세 번만 반복하세요. 어떤 언어로든 진심으로 세 번만 되뇌고 나면 여러분의 근심과 걱정은 따뜻한 봄날 아침 풀밭에 맺힌 이슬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이 말을 듣자 놀랐던 승려들은 모두 그 마법의 주문이 무엇일지 귀를 기울였습니다. 주문 세 번만 되뇌면 근심이 싹 사라진다니 얼마나 마법 같은 일일까요? 그때 주지스님이 알려주신 근심과 걱정을 없애는 마법의 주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여러분, 우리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참으로 단순하고 명쾌한 진실이지만 그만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릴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단순하면서도 겸손한 관점을 유지하기란 정말이지 쉽지 않습니다. 이 지구상에서 의례적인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가 틀릴 수 있다라고 쉽사리 인정하는 사람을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 대다수 사람들이 대체로 자기가 틀릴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보일까요? 우리는 어떤 대화를 나눌 수 있을까요? 옳다는 것은 결코 핵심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옳고 그름을 따져야만 하는 것은 거의 인간의 본능과도 같았기에 그것을 실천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시행착오를 거칠 권리가 있는 법입니다. 나는 누군가와 옳고 그름을 따지며 언쟁을 벌일 것 같을 때마다 마법의 주문을 떠올리세요. 나도 틀릴 수 있다고. 인간은 본래 자신이 더 행복해지는 방향으로 살아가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내가 틀릴 수 있다, 내가 다 알지 못해라는 생각에 익숙해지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확실하게 행복해질 방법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근심과 걱정을 모두 사라지게 할 마법의 주문을 말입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두 번째, 항상 너 자신에게서 시작하라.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언제나 어렵습니다. 다행히 부처님은 인류의 네 가지 거룩한 마음가짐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마음가짐을 온전히 갖춘 사람은 비록 속세에 몸을 담고 있어도 범천, 즉 불교의 수호신이 다스리는 세계에 머무는 것과 다를 게 없다고 했습니다. 아울러 그 마음가짐 안에서 우리 안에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네 가지 거룩한 마음가짐은 바로 사랑하는 마음을 뜻하는 자애, 타인을 불쌍하게 여기는 연민, 타인의 성공을 자기 일처럼 여기고 기뻐하는 희열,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는 평온입니다. 부처님은 이 마음가짐을 기르는 방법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항상 너 자신부터 시작해야 하느니라. 자기 자신에게 먼저 연민을 베풀 수 없다면 다른 사람을 향한 연민은 더욱더 부족하고 취약할 것입니다. 사랑을 키우려면 애정의 방향을 자신에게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이 그 점을 간과하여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보지 않고 살아갑니다. 오히려 스스로 비판하고 질책하며 자신에게 가혹하게 대하기도 하고 자기 자신도 연민의 대상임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특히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런 식의 질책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보다는 고통의 원인을 파악해서 우리가 끌어낼 수 있는 최대한의 연민과 이해로 바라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야 암울한 생각에 맞설 방법을 찾아낼 수 있고 그 생각을 믿지 않고서 빛 가운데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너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너 자신을 좀 더 불쌍히 여기며 너 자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너 자신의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항상 너 자신에게서 시작해야 한다. 너 자신을 너그럽고 관대하게 바라볼 수 있다면 자연스레 주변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방식으로 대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자신을 계속 가혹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한 다른 사람에게도 온전한 사랑을 베풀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맺는 온갖 관계 중에서 단 하나만 진정으로 평생 이어집니다. 그건 바로 자신과 맺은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연민과 온정으로 이루어진 사소한 실수는 용서하고 또 털어버릴 수 있는 관계라면 자기 자신을 다정하고 온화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단점에 대해 웃어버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렇게만 된다면 세상은 좀 더 멋있고 좋은 곳이 될 거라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세 번째, 떠오르는 생각을 다 믿지 마라. 예전에 명상 수련 과정을 단 3일 만에 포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너무 쉽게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중도에 포기해버린 것입니다. 도망친 날 저녁 무언가가 잘못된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무 널빤지에 누워 자는 것도 꼭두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형편없는 음식도 모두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쉼없이 떠들고 울먹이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독설을 날리고 의문을 제기하고 불평을 일삼는 내 생각과 홀로 마주하는 것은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자마자 나는 나 자신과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앞으로 나 자신이 좀 더 견디기 쉬운 사람이 되기로, 내 본 모습을 좀 더 편하게 대하는 사람, 내 생각에 지배되지 않는 사람, 그리고 언젠가는 나 자신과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슬픔이나 불안감, 외로움이 밀려들 때 호흡에 집중하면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내 의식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온갖 생각을 아무 의심 없이 믿지 않아야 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떠오르는 생각 대부분은 아무 의미 없이 떠오르는 소음에 불과했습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의 첫 번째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3주의 명상 수련 과정을 마치고 다시 사원으로 들어갔고 중간에 두 번이나 더 포기한 끝에 기어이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 계시던 스님들은 내가 그만두겠다고 할 때마다 따뜻한 두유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거 마시고 한잠 푹 자도록 하세요. 당신은 이걸 하려고 먼 길을 왔어요. 어쩌면 내일 아침에도 마음이 바뀔지도 몰라요. 실제로 내 마음은 매번 바뀌었습니다. 부처님이 왜 인생의 무상함을 그토록 강조했는지 어렴풋이 알 것 같았습니다. 그때 영원한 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힘든 시절조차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두 번째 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와 아침 저녁으로 명상을 계속했습니다. 마침내 내면 세계를 여는 열쇠를 받아든 것만 같았습니다. 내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 서서히 느끼기 시작했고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일들을 직면할 때마다 마음속 벽이 조금씩 허물어졌습니다. 여기저기 흩뿌려진 관심을 걷어들이고 선택한 곳으로 주의를 쏠리게 하는 것, 진정한 고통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것뿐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준 세 번째 선물이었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무조건 믿지 않을 때 비로소 자기 내면에 참된 친구이자 소중한 동반자를 주게 됩니다. 떠오르는 생각을 거르지 못하고 다 받아들이면 우리는 지극히 연약한 존재가 되어 수시로 상처받고 맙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모두 믿어버린다면 우리의 삶에서 가장 암울한 순간 바닥 없는 심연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 생각이 어떤 양상을 취할지 통제할 수도 없습니다. 다만 마음속에 불쑥 떠오르는 생각을 믿을지 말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날씨 좋은 한낮 바닷가 근처에서 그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둘러싸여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가여운 몸이 병마와 싸워주어서 고맙고 기나긴 싸움이 드디어 끝나는 것이라며 오히려 담대하게 죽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햇볕처럼 따뜻했던 이 세상 사람들에게 온 마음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남기며 그는 조용히 평화롭게 잠들었습니다. 두려움도 망설임도 없이 혼자 있을 때면 늘 알 수 없는 불안과 마음의 허기에 시달리시나요? 수십 년 전 수행에도 완전히 평화롭고 고요한 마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절망적이고 어두운 감정이 찾아올 때 그 감정을 믿지 않고 웃어넘기는 행복의 지혜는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떠오르는 생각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생각에서 조금 떨어져 응시해보세요. 그리고 기억하는 겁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어 라고 말입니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가 들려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